안녕하세요. 큰언니네 다육입니다. 여기 다수야에 왔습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이렇게 예쁜 이들을 진열해 놨네요. 요즘에 많이 추우시죠? 감기 조심하시고요. 그리고 코로나 때문에 뭐 다니지도 못하니까 영상 보시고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찜하세요. 여기 영상에 들어가기 전에 안내문이 있습니다. 다수야를 사랑하시는 구독자님들, 벤치님들, 연이은 추운 날씨에 모두 건강 유의하세요. 이번 영상의 다육이들은 날씨가 풀리는 다음 주 월요일 이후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요일 이후에 발송한다네요. 흙은 털어보내고요. 모든 상품은 랜덤 발송입니다. 이렇게 안내문이, 사장님의 안내문이 써 있습니다. 다육이가 오늘은 어떠한 예쁜이가 있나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여기 대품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엄청난 얼굴이죠. 요 화분이 18cm 화분이에요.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요 8만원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안내문에 보니까 1월 첫 번째 창세일 영상입니다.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은 8만원인데 5개만 있대네요. 6만원에 드리면서 또 서비스가 있네요. 요거가 크리스보니 금이래네요. 크리스보니 금. 진짜 금 있네요. 요거를 서비스로 간답니다. 그러니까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이 8만원짜리가 6만원에 가면서 크리스보니 금을 만원짜리인데 보낸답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얘는 5만원짜리네요. 이렇게 쨍쨍하고, 요 속잎 나오는 것 좀 보세요. 이렇게 멋지고 예쁜 원종 에보니 슈퍼클론. 와, 저 뒤에는 더 큰 것 같아요.
이렇게 5개 있네요. 5개가 있는데 6만원에 갑니다. 크리스보니금 하나 가고요. 이쪽에는 립스틱. 립스틱은 15,000원이네요. 아주 튼튼하게 쨍쨍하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종이컵하고 한번 비교해 볼까요? 이런 정도입니다. 립스틱이 15,000원. 이렇게. 여기는 너우가 얼마일까요? 10,000원이네요. 너우가 10,000원. 너우는 언제 봐도 예쁘죠. 큼직한 아주 그냥 건강한 잎을 가지고 있네요. 너우가 15,000, 한 10,000원, 10,000원. 10,000원이고, 또 여기 일본 염자 금. 일본 염자 금이라네요. 20,000원인데 이렇게 튼튼하고 쨍쨍하게. 저 같으면 이거 여기 다 커팅해요. 여기 커팅을 하면은 요것도 똑 떨어져요. 똑 떨어지면은 커팅을 해서 풍성하게 키우겠습니다. 저도 하나 갖다 키워야 되겠네요. 목대도 튼튼하고 이런 일본 염자 오스비키아 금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원래 이름은 오스비키아 금일 거예요 아마. 일본 염자라고 써있네요. 꽃피는 염자라고 그렇게 하는데 뭐 꽃이야 뭐 조건 좋으면 다 피죠. 이렇게 예쁜 일본 염자 금 쉽게 부르죠 뭐. 여기는 모노케로스티. 와, 모노케로스티가 어찌나 튼튼하고 쨍쨍한지, 아 진짜 탐나네요. 한두짜리, 여기 보니까 2두짜리도 있네요. 이렇게 요거 가져가시는 분은 득템입니다. 모노케로스티 6,000원. 아, 가격 괜찮네요. 치수는 이렇습니다. 감이 잡히시죠? 여기는 아모르파티. 아모르파티가 15,000원인데 컵과 비교해 보시면 이렇습니다. 아모르파티.
15,000원. 또 여기는 뭘까요? 파이브스타? 파이브스타가 6,000원. 얘는 펜지 비슷하죠? 펜지 입장보다는 약간 두꺼운데 파이브스타라네요. 종이컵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여기도 블루엘프. 블루엘프가 참 좋아요. 이렇게 목대가 있으면서 자구들이 바글바글 나오면서, 근데 8,000원이면 괜찮네요, 가격이. 이렇게 종이컵과 비교하면 이렇습니다. 여긴 더 물든 애도 있고, 이렇게 블루엘프 자구가 엄청나게 나와 있습니다. 블루엘프가 8,000원. 수연이 10,000원. 수연이 참 잎이 예쁜데요. 치수는 이렇습니다. 수연이 10,000원. 얘는 또 목대가 쑥 올라온 애도 있네요. 이렇게. 수연이 10,000원입니다. 레드 크라우스 철화. 아, 이게 레드 크라우스 철화는 엄청 빨갛게 물드는 애인데요. 저희 집에 레드 크라우스는 있는데 이겐 철화네요. 또 얘는 20,000원. 종이컵과 이런 치수입니다. 우리 철화. 잘 엮였습니다. 또 여기는 블루 서프라이즈. 와, 얼큰이네요. 얼큰이 10,000원인데, 와, 얼큰입니다. 이렇게 종이컵과의 비교를 하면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엄청 크죠? 색감이 보라색으로 너무 예쁘게 들었네요. 염자, 칼라 염자인가 본데요. 염자가 8,000원. 목대도 꽤 커요. 아유, 조그만 게 목대가 엄청 큽니다. 이렇게 커팅한 것도 아닌데 목대가 엄청 크네요. 염자가 칼라 염자 8,000원.
라임라떼 철화. 아이고, 얘들 물든 거 보세요. 쌩어리 하나 큼직한 거 요쪽에도 있고 참 예쁘네요. 이렇게 막 라임라떼 철화가 12,000원. 이야, 참 예쁘게 물들었습니다. 여기는 화이오필라가 15,000원. 종이컵하고 비교를 하면 이런 치수예요. 벤바디스가 12,000원인데 따글따글하게 자구가 많이 있네요. 그리고 물도 들었어요. 벤바디스가 이건 더 물이 더 많이 들었네요. 12,000원. 치수는 이렇습니다. 또 여기 금황성 10,000원. 참 예쁘게 물들었죠? 금황성이 10,000원. 여기는 레드벨벳. 레드벨벳이 요런 거, 아이고, 아이고. 요런 건 3두. 왜 얘가 자빠질까요? 어머나. 아직 뿌리를 안 내렸네. 레드벨벳이 12,000원. 아, 너는 어째 뿌리를 못 내렸냐. 뿌리가 있는데도 얹어놨네요. 레드벨벳입니다. 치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종이컵보다 크네요. 아이스 콜로라타. 아이스 콜로라타는 이런 치수고요. 꽤 큽니다. 얘는. 아이스 콜로라타 3두. 다 3두네요. 3두짜리 15,000원. 실로앙스가 12,000원인데 요것들은 다 2두짜리네요. 이렇게 2두가 실로앙스가 있습니다. 치수는 이렇게 생겼어요.
실랑스가 12,000원. 누다가 있습니다. 누다 색상 너무 이쁘네요. 아이고, 너무 이뻐. 누다가 10,000원. 오, 가격 좋네요. 꽤 큰데 치수가 이렇게 생겼는데 누다가 10,000원입니다. 꽤 무겁는데요. 얘는 가격이 진짜 좋습니다. 누다가 10,000원. 길바 철화. 길바 철화가 이렇게 잘 엮여갑니다. 얘는 길바 철화 20,000원. 치수는 이렇게 생겼고요. 길바 철화. 얘는 길바 철화가 아니네요. 그냥 길바네요. 이 아이도 그렇고 철화는 얘 하나네요. 이렇게 저 뒤에 있는 애들은 그냥 길바네요. 길바. 주문하실 때 길바 철화와 그냥 길바를 구분하시면 되겠네요. 자가로즈 30,000원. 와, 얘들은 뭔데 이렇게 대품이네. 아주 엄청 큰 대품. 종이컵과 비교를 하면 이런 정도. 엄청 얼큰이. 자구 하나가 종이컵보다 크네요. 자구가 4개씩, 얘는 5개, 얘는 또 더 많네요. 이렇게 자가로스 30,000원. 여기 화이트 그리니 10,000원. 아이고, 진짜 예쁘게 생겼습니다. 제철을 만나가지고 화이트 그리니 10,000원이네요. 두 포트쯤 합식하면 참 좋겠네요. 여기는 을려심 철화 10,000원. 여기 전부 다 철화. 이것도 철화입니다. 을려심 철화. 철화가 10,000원. 얘들이 빨갛게 물들죠? 이것도 을려심 철화, 여기도 철화. 그래서 을려심 철화네요. 오늘은 여러 가지를 이렇게 소개해 봤습니다. 아, 너무 오늘도 예쁜 아이들, 욕심나는 아이들 많네요. 영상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추위에 감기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